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드론스쿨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낮에 촬영을 하고 야밤에 지금 저녁 8시인데요. 이렇게 저희가 급하게 모인 이유는 촬영을 저희가 요즘에 자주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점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 궁금하신 점들을 저희가 조금 해결을 해드리고자 이 야밤에 모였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윤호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네, 매빅 프로인데요. 비행 후 배터리 3팩 모두 30% 정도에서 랜딩하고 집에 와서 그대로 보관하셔도 되는지 여쭤보셨는데요. 네. <laughs>
30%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매빅 프로니까 뭐 DJI 제품인데 DJI 제품들은 배터리가 다 인텔리전트 배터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꺼져 있어도 회로 자체가 계속 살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전기가 계속 일정량 소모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30%에서 단기간 뭐 한 달 내외 그 정도 놔두시는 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거보다 더 길다 그러면 50%, 60% 사이 정도까지는 충전을 해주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성 감독님하고 저는 이제 팬텀 4랑 인스파이어 2를 주력으로 많이 쓰는데, 팬텀 4 프로에, 그러니까 팬텀 4 충전기 허브에는 저기 예, 스토리지 모드가 있잖아요.
스토리지
그래서 그 다음날 당장 촬영이 있으면은 그냥 충전을 해서 보관을 하고, 안 그러면 저희는 스토리지 모드에서 네, 50%
충전.
50%로.
정도 보관을 하는 모드로 했다가 촬영 당일이나 전날 다시 한번 더 충전해서 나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첨단 보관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이제 애플 수박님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질문이 있는데요. 배터리를 미리 충전을 해놓고 일주일이나 며칠 정도 방치했을 경우 배터리 수명에 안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충전해 놓은 상태에서 얼마 정도까지 방치를 했을 경우에 이제 배터리 수명이 안 좋을까요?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그 DJI 그 제품 중에 보면은 그 배터리 그 방전 주기가 있는데 그 1일부터 10일까지인가, 10일까지인가요?
네, 10일.
10일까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 그냥 또 짧은 생각으로는 그 10일까지 있으니까 그 10일 이내까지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근데 그 10일이 넘어가면 <laughs> 안 괜찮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미리 충전을 해놓고 라고 이제 쓰셨는데, 미리 충전이 완충이라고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한 10일 내외, 15일이 된다고 해서 당장에 배터리가 망가지거나 이러진 않을 텐데, 이게 시간을 두고 계속 그 내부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화학 변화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문제가 생기진 않은데, 아무래도 길면 배터리가 내부에서 부풀어 가지고 망가지거나 하는 현상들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일반 리튬 폴리머 말고 DJI 제품들도 그렇게 해서 망가지는 경우를 봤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 장기간 보관하면 자연 방전되는 것들도 있지만, 그 얘네가 프로그램에서 방전시키는 거 외에 그거하고 별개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DJI 제품들이 이 방전 주기를 정해놓고 방전을 하는 건 완충 상태에 놔뒀을 때 방전을 이제 시간을 카운트를 해서 방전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완충이 안 된 상태로 놔두면 그 상태로 그냥 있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100%면 날짜가 정해놓은 날 방전이 되는데, 90%면 날짜가 정해놔도 방전이 안 되니까 그 상태로 장기간에 들어가 버리면 망가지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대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권장 사항 내로 10일 그 정도? 그게 좋지 않을까요?
저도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 얘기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 관리법에도 저희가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설명을 드리고 방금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100% 충전일 때 방전이 된다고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이사님 버튼 누르면은 그 날짜가 다시 그 누른 날짜부터 초기화 되는 거, 그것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카운트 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답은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보관하실 때 50에서 60을 딱 보관하시면 좋다. 요건 알고 계신데 아무래도 저는 드론은 성격이 조금 꼼꼼하신 분들이 관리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네, 교육도 조금 많이 하고 하면 메모도 좀 잘하시고 꼼꼼하게 자기 장비도 좀 잘 챙기시고 하는 분들이 조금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겠죠. <laughs>
그래서 조금 꼼꼼한 성격을 조금 기르신 다음에 <laughs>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셨으면, 그리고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배터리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사고를 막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 배터리 관련되는 부분은 특별히 조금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필요해요. 예.
네, 다음 담지의 하루 일과?
네.
라고 쓰시는 분이 질문하셨는데요. 차량으로 배터리 충전하는 거 여쭙고 싶네요. 이번 7월달 제주도 여행 때 DJI 정품으로 충전했습니다. 220V 전용보다 50% 절반 충전인데 너무 느려서 답답하더군요. 개인 차량이면 인버터 작업해서 할 텐데 여행 가서 렌트 차량으로 충전할 상황일 때 220 인버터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지금 우선 팬텀 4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팬텀 4 100W 충전기가 그 출력이 5.7A고요. 그 다음에 차량용 충전기가 5.17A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암페어로 보면 한 0.5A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럼 실제로 충전 속도에서는 한 1, 20% 정도밖에 안 나야 정상이죠. 근데 뭐 차량 상태나 이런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서 아무래도 그 가정용 충전기보다는 차량용 충전기가 좀 효율이 떨어지고 이런 것 때문에 충전 속도가 실제로 느릴 텐데요. 이게 인버터 뭐 여기 쓰신 거 보면 인버터에 대한 게 어떤 건지 어느 정도 아시는 분 같아요. 왜냐면 인버터가 전격 출력을 써야 되는데 그 일반적으로 시가잭에 꽂는 그 인버터들은 그 제품에 쓰여 있는 출력을 제대로 소화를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차량이 좀 구형이다 보면 시가잭 자체도 전압이 낮아서 거기 그 인버터로 고용량을 꽂아버리면 시가잭 퓨즈가 나가버린다든가 이런 현상들이 있어서 실제로 인버터 쓰시는 데는 조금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죠.
맞아.
그래서 이 작업하신다는 뜻은 인버터를 배터리에서 직결로 한 거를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인버터 중에 그 정압 인버터라고 해서 그 나오는 출력이 일정하게 잘 나오는, 보통 가격대들이 다른 제품에 비해 월등히 비싼 애들, 그런 애들 쓰시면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대용량으로.
근데 뭐 좋은 제품이라고 딱 소개시켜 드리기에는 제품이 너무 많고 편차가 많아서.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 시가잭에 꼽아서 쓸 수 있는 인버터로 이거 얘기하면 광고인데
벨땡, 벨땡, 벨땡,
예.
벨 사의 인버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벨땡. <laughs> 예.
이제 200W짜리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출력이 200W라서 원래 팬텀 4도 팬텀 시리즈도 거기에 들어가면 될 거고, 인스파이어도 와트수만 보면 딱 맞을 것 같은데, 근데 팬텀까지만 맞고요. 인스파이어는 200W 충전기에 안 됩니다. 네, 안 되더라고요. 그 인스파이어 180W죠?
네, 인스파이어 180W, 팬텀 4가 100W.
네, 180W인데, 네, 그래서 팬텀 4만 이제 거기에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차량용 충전기가 저는 지금은 아직은 없거든요. 아직은 없어서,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야외에 나가서 이제 촬영하고 충전을 할 때 그 벨 사이 인버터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충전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차량 컨디션도 지금은 괜찮고 아직까지는 뭐 사용하면서 크게 문제가 됐었던 적은 없었고, 그리고 충전 속도 또한 그 일반적인 충전 속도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뭐 만족하면서 쓰고는 있는데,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가끔 가다가 똑같은 차인데 똑같은 충전기를 물리고 똑같이 충전하는데 인버터가 갑자기 삐삐 소리를 내면서 안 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낭패를 보는 경우인데, 약간 좀 그런 경우에 대비를 해서 그냥 개인적으로는 생각할 때는 그냥 정품 충전기를 아마 그래도 좀 느려도, 속도가 좀 느려도 정품 충전기를 쓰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저는 그렇더라고요.
혹시 차량용 배터리가 문제일 수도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예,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은 차에 똑같은 인버터를 사용을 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차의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은 부분, 그 다음에 generator 그 전기를 생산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그 다른 차보다 좀 상태가 안 좋다든가 그러면 차 자체가 전압이 안 나오고 출력이 떨어져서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똑같은 인버터인데도 사용이 안 되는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차에 따라서도
그렇죠. 배터리 용량이 틀리니까.
제가 지금 이사님 차가 되게 오래된 그 더블 드래곤사의 의자맨 타고 있는데 배터리가 그 용량이 작은 편이 아니고 큰 건데도 아까 벨땡사 꽂으면 차에서 이렇게 삐 소리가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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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근데 정품은 돼. 그래서 저는 정품만 쓰거든요. 그리고 저는 좀 일반 분들랑은 좀 생각이 다른 게 정말 급하면은 저희 둘이서 다니면은 차량용 정품 충전기를 이용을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 차에서는 충전을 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전자제품이 차에서 전압이 일정적으로 고르게 어차피 가정용보다는 전압이 일정하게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무리가 간다고 어차피
음, 음.
네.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네.
한 팀장님 차는 차가 안 좋아서가 아니고 차가 너무 좋아서 그러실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전압이 일정하게 안정적으로 낮게 뽑으면 오히려 작동이 안 돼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소리가 대박 소리가 나요. 와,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인버터가 끌어당겨야 될 만한 전기를 공급을 안 하고 차단을 해버리니까 오히려 정상 작동을 못하는 경우도.
<laughs> 네. 아, 그럼 차를 바꿔야 되겠다.
<laughs> 인버터를 바꾸시는 게.
<laughs> 네, <laughs> 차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차를 바꿔.
그러니까 뭐 여기 지금 말씀하신 인버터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그 차에서 나오는 게 실제로 뭐 승용차 같은 경우에 13V에서 많이 나오면 14V 후반 이 정도 나오거든요.
14, 아, 맞아.
generator 엔진 돌아가고 있을 때. 근데 그거를 강제로 220까지 올렸다가 아답터를 꽂아서 다시 한 17V, 18V 때까지 또 떨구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인버터가 끌어올리면서 그 전기의 손실이 회로에서 손실이 생기는 부분이 보통 한 20% 이상 나올 테고, 그 다음에 정품 충전기라고 하더라도 충전기 자체는 어차피 220을 온 걸 다운시키기 때문에 거기서 열이 나면서 또 전기를 소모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또 어느 정도 효율을 따지면 보통 한 20% 내외? 그러면 실제로 전기를 끌어다가 한 40%는 버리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아까 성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200W 인버터짜리가 100W 충전기는 먹으면 한 반 정도 깎였으니까 작동을 하는데 거기에 180을 끼면 깎인 전압을 얘가 모자르기 때문에 이제 못 버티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한 팀장님 아까 말씀하신 거는 반 깎였으면은 200에 대해서 반 깎였으면 한 120, 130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차가 전압을 낮게 깔아버리면 100을 못 땡기니까
네.
음,
죽어버리는 거고, 이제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아무튼 저는 정품 충전기만 씁니다.
음, 음.
저는 네.
그래서 인버터를 쓰시고 아답터를 쓰시는 건 결국은 두 번을 거치기 때문에 전기 손실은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차를 꼭 시동을 걸어 놓으셔야 되고, 그것 때문에 연료 소모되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사실은 아주 급할 때 아니면 별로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조금 느리더라도.
그쵸.
네.
그냥 뭐 어디 카페 가서 차 한잔 하면서 이제 옆에다가 이제 충전기 꼽아놓고 이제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입니다. 네, 하이든님께서
클래식이다 이거. 하여튼.
올려주셨는데 드론을 비행하실 때 배터리 잔량을 10% 이하인 상태에서 착륙을 시켜도 문제가 없는지 여쭤보셨습니다. 이 얘기 저번에 저희가 하지 않았나요?
<laughs> 네,
했죠.
네, 했습니다.
그냥 네.
이거는 조금 질문이 뭐 좀 애매한데, DJI 제품은 무조건 10% 도착하는 순간 제자리에서 강제 착륙 모드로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네.
뭐 심지어는 이번에 나온 제일 소형 스파크도 10% 이하로 낮출 수 없고 10%면 무조건 착륙이고, 심지어는 뭐 인스파이어나 이런 애들은 더 높은 데서도 착륙 모드를 들어가더라고요, 애들이.
스파크.
근데
아닌가? 아, 인스파이어는 인스파이어 2가 더 낫나요?
인스파이어 2는 그거 크리티컬보다는 back home이 먼저.
크리티컬이 8%? 그러니까 다 대부분 back home이 먼저 되는데 크리티컬 배터리가 제가 헷갈리는 건가?
네, 네.
그 10% 이하가 되는 게
네, 10%.
네, 10% 맞아요.
10% 이하, 10% 맞아요.
네, 10% 이하 맞아요.
10%의 크리티컬 타죠.
네.
이거는 저희가 경험으로 설명을 드리면 사실 저희는 이걸 자주 경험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방송을 찍다 보면은 아우 저희 뒤에 막 스태프분들 뭐 수십 명 있는데 아, 저희 배터리 갈고 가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네, 그냥 back home도 강제로 저희가 캔슬을 시키면서까지 비행을 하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희가 특별한 경우에 무릎을, 그러니까 이 위험을 무릅 서면서까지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할 수가 없는 상황. 한 2, 3분만 버티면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굳이 이렇게까지 혹사시키면서까지 <laughs> 비행을 하시면은 사고가 나면은 뭐 어차피 책임은 본인이 다 지셔야 되니까 30%를 좀 지양을 <laughs> 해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예, 그러실 필요는, 예, 지키시면, 네. <laughs>
<clears throat> 뭐 저희가 계속 방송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현재 요즘 날씨 같은 경우에 10% 착륙이 그렇게 크게 무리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10%대 되면 어차피 자동 착륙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강제로 끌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조종은 되기 때문에 조종을 해서 불러들이면서 착륙을 좀 천천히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상태가 문제가 아니고 배터리가 원래 쓰고 있는 배터리가 상태가 좀 안 좋다든가 아니면 이제 날씨가 정말 더 추워지기 시작을 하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 인텔리전트 배터리에서 10%라고 경보가 나왔는데 랜딩 하다가 0이 돼서 꺼지는 경우가 생겨요. 실제로. 그러니까 실제 잔량이 10%가 있긴 있었는데 온도가 너무 낮으니까 이 배터리 잔량을 뽑아내질 못하고 배터리가 중간에 멈추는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제 계속 비행하던 배터리니까 열이 어느 정도 나기 때문에 그거를 막아줄 수는 있지만 이제 특정한 경우에 그 배터리가 원래 100%가 아니고 뭐 한 3, 40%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를 띄웠는데 10%가 됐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공중에서 0%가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제 그러면 모터 정지, 컨트롤 불가, 바로 추락이에요. 이제 뭐 그러니까 그거 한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감수해야 될 부분이니까 이거를 문제가 없냐고 물어보셨는데 문제가 없다고 <laughs> 할 수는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거의
예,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요.
없죠.
높죠.
그리고 이거 크리티컬이 됐을 때 아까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체가 자동으로 이렇게 랜딩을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근데 이게 조종을 좀 능수능란하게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게 수습이 가능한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당황할 만한 속도로 떨어지거든요.
당황하시면.
그래서 겪어보시면은 등에 땀 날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장소의 문제도 있는 게 만약에 10% 이하인데 눈앞이면은 사실 뭐 눈앞에서 여기 눈앞에 바로 이 정도 높이면 착륙을 시켜도 문제는 없을 텐데, 근데 얘가 조금이라도 멀리 있으면 그러면 그게 또 문제가 됩니다.
네, 그쵸. 멀리 있을 때. 그쵸.
예. 네, 그럼 다음 가겠습니다. 네, 씨디맨님. 아, 씨디맨님. 네.
유명하시죠?
네.
시디맨님.
네. 그렇죠.
만물박사 시디맨님.
네. 네. 매빅 프로로 영상 촬영 시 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데요. 녹음이 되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원래 마이크가 없는지요? 네, 원래 마이크가 없습니다. 네.
마이크가 있어봤자 드론은 프로펠러가 돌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프로펠러가 돌기 시작하면 그 소리만 다 들어갑니다. 그 소리와 그 다음에 바람 소리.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지금 이제 보시는 이제 드론 영상들은 좋은 음악을 깔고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해서 되게 좋게 보이는데, 만약에 거기에다가 마이크를 달아가지고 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소리가 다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제 마이크는 없고요. 대신에 지금 얼마 전부터 DJI Go 4에서 그 아이패드나 그 스마트폰에 달려있는 마이크를 이용해서 그 현장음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네, 근데 그 현장음은 그 스마트폰에 저장되는 그 캐시 영상 거기에만 들어가고요. 그 드론에 저장되는 원래 메모리에 저장되는 그 영상에는 현장음이 안 들어갑니다. 네, 그렇게 돼 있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prop 소리가 나면 그거랑 이제 똑같은 소리를 발생시켜 가지고 노이즈를, 그러니까 그 소리를 상쇄시키는 noise canceling 기술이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그게 드론에 적용된 바는 없습니다. 향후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요?
제가 이사님 그 기사를 봤는데 기사가 아니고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은 DJI에서 프로펠러 소리를 제거를 해서 녹음을 할 수 있는 그 특허를 지금 뭐 등록을 네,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네. 등록했습니다. 예, DJI에서 <clears throat> 그 비행 중에 발생한 소음을 제거하는 기술에 대한 특허는 신청을 했고요. 그게 지금 출원이 됐는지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신청이 됐고 어떤 기술로 됐는지 이제 그런 건 공개가 안 된 상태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noise canceling 해서 prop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것까지는 괜찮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드론이 뭐 진짜 사람 바로 앞에 뭐 1, 2m에서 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 목소리나 이런 소리가 그 드론까지 닿지를 않아요.
안 들어가요. 예, 예.
대부분 다 높이 있기 때문에 뭐 하늘 날고 있는데 옆에서 새가 지나가다 운다든가 이런 <laughs> 경우 아니면 실제로 noise cancelling을 한다고 해도 녹화에는 사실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네.
큰 행사장 같은 거는 이사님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불꽃놀이 막 터지고 막 콘서트 현장 이런.
아, 네, 그런 데는 가능하겠죠. 맞아요. 네. 그런 현장음은 좀 재밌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효용성이나 그거에 대한 뭐 투자 값어치 이런 게 없어서 그런지, 그러니까 DJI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적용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질문하셨던 시점이 아마 지금 성 감독님이 말씀하신 기능이 안 생겼을 때 질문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현장음 녹음이 불가능했을 때 질문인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이거를 뭐 실제로 뭐 장거리 멀리 보내서 영상이 막 끊기지만 않으면 캐시 파일에다가 음성 입혀서 뭐 실시간으로 뭐 우리 성 감독님 가끔
HD.
네. 네.
하시는 뭐 페이스북에 라이브 중계 이런 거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잘 쓰이고 있거든요.
페이스북 중계.
그래서 기체 직접적인 녹음은 아니지만 다른 방법으로 어느 정도 이 질문하신 거에 대한 그 해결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아니, 정 아니시면, 물론 이제 모르겠어요. 이거를 어떤 상황에서 그 소리를 사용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까 그 말씀 나온 것처럼 뭐, 어떤 뭐 축제나 이제 그런 현장을 촬영하는데 그 배경 사운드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별도의 외장 마이크를 하나를 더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그 이륙하기 전에 이제 슬레이트 한번 쳐주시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싱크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녹음 들어가면, 그러면 이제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왜 방송에서 요즘에 그러니까 드론을 많이 쓰잖아요. 그 영상을 찍는데 그 뭐 예능 같은 거 같은 경우에 카메라가 여러 대가 돌아가니까 뭐 지상에서 찍고 공중에서 찍고 그걸 한꺼번에 촬영을 하는데, 이제 보통 드론이 나르는 장면에 말소리가 나오고 막 이런 장면들 실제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드론에서 녹음하는 게 아니고 그 지상의 마이크가 그 공중에 있는 거하고 장면을 싱크를 잡아가지고 거기다 소리를 입혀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현장음을, 네.
근데 거꾸로 그런 걸 찍고 있는데 드론이 저고도로 날면 저고도의 그 prop 소리가 가끔 들립니다.
네, 들어와요.
저희는 직업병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영상 보고 있으면 그런 소리가 나면 저기 어디 드론이 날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그 드론이 실질적으로 현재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촬영 현장에서는 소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촬영에 방해가 되는 부분도 좀 있죠.
그래서 방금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리얼로 가는 예능 같은 경우에는 뭐 밑에 지상 카메라랑 드론이 같이 떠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일정 고도에서 촬영을 하면은 소리가 조금 들어갈 수 있는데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들은 완전 따로 찍거든요. 그러니까 지상 거 따로 찍고, 네, 완전 드론은 드론샷만 따로 찍어서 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소리 부분에
네, 한 씬마다 다.
그렇죠.
대해서는 네, 아직 조금 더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경우는.
네, 음악 깔아서 쓰십시오.
네, 하여튼 뭐 원래 마이크는 없는 걸로.
<laughs> 네.
네.